안녕하세요. 제가 마술 보여주기 전에 일단은 투명한 마술 테이블을 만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어, 무겁지도 않고 이렇게 간단한 건데 아주 조립하면 아주 튼튼해져요. 자, 제가 잠깐 조립을 한 상태에서 조립을 한 상태에서 짜자자자잔 짜자자자잔 이, 이, 가만 있어봐. 이걸 조립을 할 때는 음. 자, 조립이 다 됐어요. 짠. 자, 먼지가 좀 앉았어요. 먼지가. 어, 이렇게 조립하면 투명한 상자이기 때문에, 아니, 투명한 테이블이기 때문에 튼튼해, 튼튼해. 자, 이제 준비됐으니까 마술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아주 오래전에 만든 건데, 이거는 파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건데, 마술 상자 직접 만드는 거예요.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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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난 마술 상자. 그런데 이 안에는 뭐가 들었는지, 오, 이 테이블이 약간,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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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안에가 뭐가 들었는지 보여드릴까요? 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마술, 어, 테이블이 테이블. 음. 자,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마술 테이블인데, 아, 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게 테이블을 닫고 주문, 마술사니까 주문을 외워야 돼요. 주문을. 자, 자, 네모난 상자인데 수리수리 마술이 <laughs> 토끼야 나와라! 이야 보면 우와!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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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까요? 자, 꺼내볼게요. 토끼야 나와봐라. 오, 우와, 토끼 나왔어요. 토끼가 강아지만 해요. 너무 컸어. 토끼가 원래 쬐끄만 거 나왔는데 너무 너무 컸어. 아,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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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넣어줄게, 넣어줄게. 아이고 참. 들어가, 들어가. 짜잔, thank you. <laughs>